어제 가평에 영하 이십일 도까지 떨어졌었거든요. 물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다 얼었어요, 다 얼었어. 아, 시베리아도 아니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자, 이럴 때는 여울 있는 쪽을 찾아봐야 되거든요. 이렇게 꽝꽝 얼은, 얼었을 때 개울에서 어디에 가면 있을지 제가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근처고요. 바로 가서 족대질로 물고기를 잡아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연일 한파로 어, 다 전부 꽁꽁 얼었어요. 안 온 데가 없습니다. 여기는 여울이 굉장히 세거든요. 저희 집 바로 앞인데, 아, 여기서 한번 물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딱 좋다. 야, 이거 내려올, 내려오고 올라가는 거 한 마리 없습니다. 아, 한 방에 가려고 했는데 안 되네. 족대는 완벽했는데. 오, 꺽지다. <laughs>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보이십니까, 꺽지. 와, 꺽지 완전 커. 완전 새카매. 와, 됐어. 아, 좋다. 한 마리. 어, 퉁가리 쉬리. 쉬리. 쉬리는 가. 퉁가리 넌 남아있어. 퉁가리. 퉁가리 좋았네. 아, 오늘 여기서 열 마리만 잡으면 되거든요. 혼자서 잡기 어려워요, 열 마리도. 완전 좋았어요. 어휴, 어, 여기 몇 마리 있다.
야, 요게 배가사리네. 아, 야, 돌상어구나. 멸종 위기급 이 조, 이 급? <clears throat> 이게 돌상어입니다. 이게 상어랑 머리가 되게 비슷해요, 보면. 요건 쉬리, 요 앞에 있는 건 쉬리고, 이 쉬리 먼저 보내줄게요. 상어, 이게 돌상어라는 건데, 어, 배가사리랑 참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 바, 배를 보면 상어 머리랑 비슷해요. 요게 멸종 위기 이 급? 무슨 뭐라 그러던데? 아, 공부 좀 해야지, 물고기 공부도. 가. 오, 꺽지 잡혔다. <laughs> 꺽지랑 돌상어. 아, 돌상어가 요즘 이렇게 많아. 돌상어 맞나 모르겠네, 근데 이게. 한 마리 꺽지고요. 요거는 돌상어 라고 생각을 해요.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예, 가. 꺽지는 있어. 이제 여섯 마리 남았습니다. 여섯 마리. 여섯 마리면은 오늘, 아, 제가 티비 보다가 생각, 이게 꽂힌 게 있거든요. 오늘 그거 해 먹으려고 하는데, 그거는 이따 영상에서 보시죠. 요거 괜찮다. 요것도 있다. 오, 아씨. 아. 야, 이게 벌써 끝났겠다, 이거. <laughs> 이게. 아, 돌상어가 되게 많네. 이게 돌상어 아닌 거 아닌가? <laughs> 꺽지. 꺽지 새끼 두 마리. 너무 작아요. 가고. 쉬리 가고. 쉬리 가고. 야, 이것만 해도 벌써 한 일곱, 여덟 마리인데 돌상어 두 마리. <laughs> 가고. 야, 이거 열 마리 잡기 힘들겠는데. 이거 빼고 차 뛰고 포 뛰고. 오, 이거 안 뒤집었어, 이거. 야, 이거 들어가겠다. 아니, 이 좋은 돌을 왜 안 뒤졌지? 여기 여봐, 여봐, 퉁가리 한 마리. 이 좋은 돌을 왜 안 뒤졌을까요? 자, 아, 돌상어. 돌상어 가고. 저 돌상어 아닌 거 아니에요? <laughs> 퉁가리. 다섯 마리 남았나? 으, 으.
와, 쉬리. 와, <laughs> 쉬리. 쉬리. 제대로 들지도 않았는데 쉬리. 아, 쉬리. 쉬리 네 마리. 쉬리는 보호종은 아닌데, 아, 그래도 살려줄게요. 뭐 이러다 보면 열 마리 못 잡겠는데? 할 수도 있겠지만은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면. 야, 이거 좋다. 이거 진짜 누가 한, 한, 한 명도 안 뒤졌어요. 요돌, 요돌, 요돌 괜찮아요, 요돌. 저렇게 큰 돌은 다 딱 봐도 누구나 다 요건 있겠다 하는데 겨울고기는 안 그렇습니다. 겨울고기는 틈이 조금만 있어도 다 박혀 있어서 오히려 떠 있는 큰 돌보다는 박혀 있는 작은 돌을 더 좋아해요. 아이고, 요렇게. 야, 요거 좋다. 요거 진짜 누가 한, 한, 한 명도 안 뒤졌어요. 요런 돌이 대박이에요. 어, 빨간 거 들어간 것 같은데? 낙엽이야, 퉁가리야, 뭐야? 낙엽이야, 퉁가리야, 빨간 거 한 마리. 야, 여봐, 퉁가리. 아씨. <laughs> 아, 씨만 나오네. 욕하지 말아야죠. 몇 마리야 이게 다. 와. <laughs> 돌상어. 돌상어. 이게 돌상어 아니면은 애매한데. <laughs> 그 하나, 두 마리, 세 마리. 돌고기 넌 있어. 넌 있어. 넌 가야 돼. 퉁가리. 아, 그렇지, 퉁가리. 오. 그리고 또 퉁가리? 예, 퉁가리 완전 새끼. 예, 가. 야, 이건 뭐 다 살려주고 가져갈 게 없어. 아유, 이건 누가 들켰네. 어휴, 나왔다, 꺽지. 꺽지 나왔습니다. 꺽선생. 어, 꺽지. 아, 애매한데? 작은데? 아, 이게. 아, 아, 애매해. 가. 에이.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꺽지 들어왔다. 꺽지. 괜찮은 사이즈. 어, 좋았어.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남았어. 꺽지 한 마리. 아, 들어왔다. 야, 미꾸라지. 미꾸라지 좋은데? 어, 퉁가리. 퉁가리 막 넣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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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많다. 아, 야, 신발 미끄러져. 여기도 와요, 여기도. 오늘의 조과입니다. 아, 다 살려주고, 저게 뭐야. 살려준 것도 많고요. 열 마리 잡으려고 하는데, 오, 꽤 많이 잡았네. 아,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살려준 거는 더 많아요. 배가사리는 어떤 건지 몰라서 살려주고요. 가. 어, 몇 마리 잡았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다섯. 한 열다섯 마리, 열여섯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요거 열 마리가 목표였는데, 어, 좀 더, 더 잡았습니다. 집에 가서 맛있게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잡은 물고기로, 아, 이제 닭볶음탕을 하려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여기 꽃게, 절단 꽃게까지 녹아 같이 버무려 가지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압력밥솥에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누룽지 이게 그냥 있어요. 이거 저녁에 애들 주려고 했던 건데, 요거 씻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여기다가 그냥 물고기 넣고 구수하게 냄새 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잡은 물고기, 그리고 여긴 파뿌리하고 파 요거 끝에 좀 같이 하고 마늘,
어, 정수기 얘기. 알았어?
절단 꽃게 이, 이마트에서 구천팔백 원. 요거 닭다리는 닭다리만 넣습니다. 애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요거는 만 원.
가까이. 어.
음. 닭다리는 간이 잘 배도록 한 번씩만. 그 다음에 감자 몇 개만 넣도록 할게요. 양파.
양파 한 개.
어, 제대로네. 끓는 물에 닭다리 한번 삶아줄게요. 요거 한번 끓였습니다. 요게 이제 아까 어탕, 그리고 한번 삶은 닭, 닭다리. 자, 여기에 감자 다 되어 있는 거, 닭볶음탕 양념. 양념을 혹시 짤 수도 있으니까 다진 마늘은 충분히. 절단 꽃게. 어, 밑에 물이 있어서 덮어주고. 아, 이, 아까운 소주가 빠졌네. 어느 정도 됐으면 양파, 그리고 대파. 아들이랑 같이 먹을 거라서 고춧가루는 더 이상 뿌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어제 우리 편 땡땡에서 봤지, 그지?
응.
그래서 해달라고 했잖아, 아들이. 응. 어제 티비를 보고 있는데 그 예능 프로그램 편 땡땡에서 이거를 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독창적으로 한 게 아닙니다. 아들 이제 야, 닭다리 그리고 게. 게는 아빠가 쭉 짜줄게. 일단 고기부터 먹어봐.
맛을 봐봐.
응. 맛이 어때?
맛있다.
아, 송아, 너 감자도 좋아하지?
맛있어?
이거 먹어봐.
아, 맛이 괜찮아?
응.
아빠가 게 뜯어줄게.
응.
자, 드셔보세요.
응.
감자 또 줄까?
요거를, 와, 뜨겁다. 아, 숟가락으로 퍼먹어. 다 먹은 건 엄마 줘. <laughs>
나도 잘 못 발려주는데. 오빠 발려준 거 맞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아들.
맛있어.
맛있어?
응.
수영이는 국물도 줘도 비벼서 잘 먹을 것 같은데.
응. 자, 요거. 음! 물고기 비린내 하나도 안 나오지? 음! 완전 맛있네. 아, 그냥. 음. 너는 살 먹고 아빠는 뼈, 뼈 먹고.
뼈도 먹을 수 있어?
와, 이게 닭다리 굉- 되게 맛있어요. 음. 뭐가 이렇게 뜨거워?
지금 배가
감자? 와, 여기 나중에 밥, 밥 볶아 먹으면 맛있겠네.
천천히 드세요.
음.
수영아, 누가 안 뺏어 먹어요.
어, 먹어. 아. 게.
수영아, 밥을 조금만 먹어. 이따.
아, 이 감자.
감자 맛있어.
음, 감자, 양파.
오히려 꽃게랑 닭도리, 닭이랑 궁합이 맞네.
음. 아. 술안주로 끝났습니다. 끝났어. 와. 음. 닭다리 하나 더 먹어야지. 아.
아, 괜찮아. 천천히 먹어, 송아. 천천히 드시지 말고.
음. 아. 어. 물이야.
음. 이거 진짜 괜찮다, 그지? 이거 손 많이 가니까 또 해달라고 하지 마.
응.
알았지?
응.
해달라고 거야?
응, 평일에 못할 것 같아, 소가.
<laughs> 평일은 못하지, 평일에.
엄마 일, 엄마 일 갔다 와서 절대 해줄 수 없는 메뉴야, 이거.
음. 감자.
오빠 감자 먹고 싶어. 엄마, 아빠한테 또 달라 그래.
응.
와, 감, 감자 엄청 부드러워요. 잘 먹으니까 보기 좋네.
오자마자 배고프다 그랬어.
<laughs> 배고플만 하지.
엄청, 엄청 많이 참은 거야.
아빠가 얼마나 조마조마했는 줄 아냐? 너 배고프다 그래서? 와, 닭다리 진짜 맛있다. 어, 볶음밥. 볶음밥. 어. 어. 와. 어, 뜨거. 맛있네. 아. 아, 오늘 아침 온도가 영하 십팔 도인가? 그랬는데요. 저희 동네에 어디 가서 물고기 잡을 데가 거의 없어요. 개울이 다 얼어가지고 잡을 데가 없는데 딱 그 여울 지는데 그 몇 군데만 있어가지고 그 중에 한 군데 가서 잡아왔습니다. 잡아가지고 편 땡땡 뭐 거기서 이제 밤에 아들이랑 보는데 거기서 욕을 하더라고요. 요거 닭볶음탕에다가 저거 꽃게까지 넣어가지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탕 육수 내가지고 바로 이렇게 한번 따라봤습니다. 아, 또 따라하네 뭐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따라했습니다. <laughs> 다 카피한 거고요. 제 거는 하나도 없어요. 그 소스도 그냥 마트에서 산 거고요. 어, 제 나름대로의 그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건 이해해 주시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거고요. 개울 가서 족대로다가 물고기 잡으면은 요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